안녕하세요, 축구동자입니다. 오늘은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축구를 포기하지 않고 아마추어 축구를 계속하다가 스물일곱 살에 프로 데뷔를 한 축구선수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. Dominic Samuel, 캐나다 프로축구 리그에 도미닉 사무엘이라는 선수가 있습니다. 한국 나이로 스물여덟 살, 만 스물일곱 살인 이 선수는 Canadian Premier League 이천십구 년에 Forge 에프씨와 계약하기까지 Sigma 에프씨라는 캐나다 이 부 리그, League One Ontario에서 선수 생활을 계속했습니다. 당시 그의 직업은 lumber worker, 목재 가공소 일꾼입니다. 대형 나무들을 옮기고 적재하는 몸을 쓰는 힘든 일이죠. 만 스물한 살이던 이천십오 년부터 계속된 시그마 에프씨와의 인연은 매일 열 시간의 노동을 마치고도 훈련과 시합을 병행하며 축구를 포기하지 않았던 도미닉에게 결국 빛을 가져다 주었습니다. 토요일 시합이 있는 날에도 다섯 시간의 일을 꼭 하고 시합에 참여했다고 합니다. Leagueone Ontario 최고의 수비수상을 이천십오 년과 이천십팔 년에 수상할 만큼 계속해서 꾸준한 실력을 보여준 도미닉은 결국 이천십구 년 지난 리그 우승팀인 Forge 에프씨와 계약을 하고 맙니다. 요즘은 과거보다 일하고자 하는 의지가 상당히 강합니다. 대학에 다니던 시절이나 그 이전보다도 말이죠. 토요일이면 부족한 훈련을 채우기 위해 하루 두 번의 훈련을 다섯 시간의 일을 하고도 소화해낸 도미닉의 마지막 한마디였습니다. 캐나다의 자국 이 부 리그인 리그원 온타리오에서 일 부 리그에 직접 계약으로 올라간 선수는 지난 세 시즌간 총 사십 명. 도미닉도 그중 한 명이 되었습니다. 용의 꼬리가 되느니 뱀의 머리가 되자 캐나다에서 축구 시장을 개척해보려는 이유입니다. 이번 영상 마음에 드신 분들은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캐나다에서 축구하는 남자 축구동자였습니다.